자, 이번 실기는 종이 일러스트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소재 선택을 했을 거고 그 소재를 갖다 칼라랑 흑백으로 이제 복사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흑백을 갖다 놓고 칼라는 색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손대시면 안 되고 흑백을 활용해 갖고서 이제 모양을 따낼 건데, 자, 원하는 부위를 놓고 그 밑에 원하는 색깔을 갖다가 놓은 다음에 볼펜을 이용해서 그대로 모양을 따내면 돼요.
자, 애니메이션의 특징이 있는데 외곽에 보게 되면 검은색 테두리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검은색 라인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라인 작업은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 지금까지 쭉 잘라 놓은 거 요것들 중에 이제 얼굴 같은 경우에 이제 라인이 들어가고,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이나 눈썹이나 눈동자 같은 경우는 어, 라인이 굳이 뭐 할 필요가 없잖아요. 검은색이니까. 그래서 얼굴 쪽에 테두리 쪽에 있는 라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자, 아까 이제 얼굴 자른 거 있죠? 자, 요것을 검은색 색지 위에다가 풀로 붙여서 라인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풀을 이용해서 얘를 풀칠을 다 해주고, 검은색 색지 위에다가 붙여요.
붙이고 이게 다 마르면 이제 바깥에 라인 두께만큼 자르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다 잘랐는데, 다 자르고 이제 검은색 라인 작업을 다 끝냈어요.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죠? 바깥에 라인. 자, 그리고 잎도 보면 라인 작업했고, 초점이 안 맞네. 어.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붙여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아까 머리카락 보면 머리카락 윗부분은 머리 위에 올랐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요 귀에 있는 부분, 요 뒷부분 같은 경우는 귀 뒤로 빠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보면 귀를 칼집을 내고, 머리카락을 보면 귀 끝나는 데서 끝난 게 아니라 밑으로 더 내려왔을 거예요. 이렇게 귀 있는 대로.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귀 뒷부분으로 홈 파진 대로 살짝 벌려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 머리카락이 귀 뒤로 빠진 것처럼 이렇게 처리가 되시는 거예요. 자, 이제 한번 붙여 볼게요. 자, 그리고 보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이 얼굴을 갖다 윤곽을 따낼 때 선생님 보면 외곽선만 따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눈, 눈썹, 머리카락 이런 부분을 갖다가 미리 다 체크를 다 해놨어요.
여기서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여기에 눈의 위치라든지 요걸 미리 다 같이 그렸어요. 나중에 눈을 붙였을 때 요 위치를 보고 어, 정확하게 붙이면 어, 붙이는데 오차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거 할 때 얼굴 같은 거 부분 할 때 얼굴 바깥에 윤곽만 그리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눈, 코, 입의 위치를 갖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나중에 그 표시된 걸 보고 위에다 붙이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입을 보면 입이라고 하는 게 얼굴 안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 요만하게 잘라서 위에다 붙여도 상관은 없지만 아까 입을 파냈죠? 그래서 이게 뒤로 빠져야 하기 때문에 요 사이즈보다 크게 해서 얼굴 뒷면으로 이렇게 붙여야지 입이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엄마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입을 파내야 되고, 파낸 다음에 이 입속은 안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얼굴보다 크게 해서 그 뒤에다 갖다 붙이면 어, 입체적인 효과가 더 잘 날 수 있어요. 자, 이제 약간 좀 고급 스킬인데, 자, 눈썹 보게 되면 너무 가늘어. 요걸 까만색 색지를 이용해서 가늘게 잘라서 붙여도 상관이 없는데, 우리 지금 라인 작업하면서 뒤에다가 까만색을 댔잖아요. 그러면 앞에 살구색을 잘라내면, 살구색만 정확하게 잘라내면 밑에 뭐가 보일까요? 까만색 보이죠? 아, 요런 식으로 해서 눈썹 작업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두 장이 다 잘리지 않게 앞장만 살구색만 살짝 자르게 칼질을 해주는 거예요. 자, 요렇게. 그럼 눈썹이 보이죠? 또 마찬가지 반대쪽도 똑같이. 그래서 아까 요 눈썹 자국도 잘 안 보이는데, 어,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아까 체크를 다 해놨기 때문에 그거 보고 지금 정확하게 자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살색만 이렇게 따내면 얼굴 완성.